비갑충류 무기는 보통의 무기들처럼 하나의 생산 라인만 존재하지 않고 속성별로 다양하게 존재합니다. 그렇지만 생긴 게 다르진 않고 속성별로 색상만 다릅니다. 한손검 비갑충 무기의 경우 칼날이 양쪽에 존재하는데 윗부분이 갈라져서 두 개의 칼날처럼 보입니다. 다른 비갑충 무기들처럼 곤충 날개 화려함을 크게 담아낸 것 같진 않네요. 곤충의 느낌은 칼에 몰아놓은 듯 방패는 노멀하게 생겼습니다. 개인적으로 느낀 느낌은 양쿡의 머리벼슬로 만든 양쿡 방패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중심을 보면 콩벌레 마냥 쿤추 느낌도 있는데 라이즈에선 두 마리의 몬스터 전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빙속성은 칼날이 흰색, 용속성은 회색, 마비 속성은 청록색, 번개 속성은 노란색, 불 속성은 붉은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칼날의 색만 변하며 손잡이는 변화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방패도 변화가 없습니다.